네, 안녕하세요. 빅데이터 박준남 전문가입니다. 오늘 증시가 마감했네요. 반등에 성공했는데, 코스닥은 오늘 보시게 되면 몇이냐. 코스닥은 저점에 반등을 성공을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이 부분에서요. 여기 지지를 안 해줬으면 상당히 위험한 자리였습니다. 그죠? 920포인트를 지지해줬고요. 거래소 같은 경우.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여기 이3 바닥을 좀 지지를 해줬습니다. 다행입니다. 여기가 뚫리면 주가가 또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3000포인트 지수는 3000포인트 지지해서 다행이다. 그리고 코스닥 종합은 900포인트 초반대를 지지해줘서 다행이다. 이거 아니었으면 좀 나오죠. 근데 이제 이유가 오늘 보면 공매도 금지 연장, 뭐 IMF에 대해서 IMF가 공매도 금지를 계속적으로 압박을 좀 가했었죠. 그죠? 시장 폭락한 이유는, 그죠? 시장 폭락한 이유는 IMF가 시장 공매도를 계속 좀 해라. 그죠? 공매도를 해라. 근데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카드는 공매도 금지입니다. 아셨죠? 이 카드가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이번에는 3개월이 낮게 나올지 6개월이 나올지 그건 좀 보시면 됩니다. 기간은 뭐 외인들 따라 사는 거고요. 보시면 되고, 그래서 공매도 금지 연장, 오늘은 보시게 되면 공매도 금지가 아마 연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오늘 외인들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그죠? 금지 연장 때문에 오늘 매수세가 꽤 들어왔습니다. 아유, 개인들 오늘 또 고점에 사서 다 파네요. 1조 한 3천억, 4천억 정도. 그죠? 다시 사는 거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 저점에서 매수했고요. 오늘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가 11호 반등을 시작했고요. 셀트리온이 오늘 보면 제약바이오주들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지수가 반등하면서 삼성전자가 의외로 약했어요. 그죠? 7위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예, 그리고 기아차가 차하고 헬스케어가, 제약주가, 현대차가 4위, 기아차가 9%로, SK이노베이션 2차전지가 12%로, 2차전지 제약주들이 빨리 올라온 모습이죠. 자동차하고 2차전지하고 제약주들이. 예, 셀트리온이 2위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베스트 종목을 삼성전자 일단 닥셀바이오는 스킵하고요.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7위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시기 전에 오늘 정의형 수익 종목 시초가 정리하기 위해서 이거 잠깐 하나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전기차 종목입니다. 대원강업 여러분들이 추천했던 종목이기도 하죠. 오늘 시가에 공략을 해서, 그죠? 대원강업 오늘 시가에 공략을 해서 꽤 많이 먹고 팔았는데 2월 1일 4,200원대에서 들어가서 10시 한, 예, 금방 급등해 버리더라고요. 4,800원대에서 좀 팔았습니다. 예, 한 15% 정도 챙겨요. 4,800원대니까 제일 고점에서요. 그죠? 오늘 사자 여기서 공략을 해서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한 10%에서 15%대 먹고 나왔다. 그죠? 대형강업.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식에 지금 100% 집중 투자할 때입니다. 아셨죠? 장중 대응이 안 되신 분들은 1588-0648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거나 땡땡땡 골드 증권TV 채널 오셔서 저를 찾으시거나 샵 2034로 박준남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오늘 7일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백신주들이 좀 셌어요. 가장 빨리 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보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박스권에서 놀고 있죠. 박스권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죠? 박스권에서 그럼 놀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지수가 가게 된다면 17만원대, 17만 5천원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저항이니까요. 예. 공매도 금지가 완화되니까 지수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대차 하나 보겠습니다. 현대차 보겠습니다. 현대차하고 기아차를 하나 보도록 할게요. 기아차 사이. 기아차를 하나 보도록 합시다. 기아차 사이가 기아차죠. 셀트리온 박스권이니까 박스권 매매다. 박스권 매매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7만 7천원, 17만 5천원대, 17만 5천원대 저항대, 저항대 확인하시고 항상 저점 매수하세요. 지수 반등에 성공. 기아차가 보겠습니다. 현대차보다는 기아차가 수익률이 더 좋죠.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21선 딛고, 21선 딛고 지금 가는 모습입니다. 예, 기아차 정확히 21선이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만원대 다시 한번 도전할 겁니다. 아셨죠? 10만원대 다시 한번 도전할 거예요. 아셨죠? 22선 정확히 지지다. 전기차하고 2차 전지 쪽이 2차 전지가 강하네요. 예. 예. 지수 반등 시 반도체보다. 그죠? 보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하나 더 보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 하나 보겠습니다. 2차 전지. 상당히 세네요. 2차 전지. SK이노 SK이노베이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우, 역시 실적 전환 호조 때문에 21세 정확히 딛고 가죠. 내일 30만원 뚫겠는데요. 전고점. 네, 내일 신고가가 예상이 됩니다. 내일 신고가가 예상이 됩니다. 음봉 아니면 보유입니다. 그래서 2021년 흑자 기대감, 그리고 2차전지, 예, 이게 포인트입니다. 2차전지가 가장 강하네요. 그리고 이 셀트리온 하나 보겠습니다. 바이오주도 강했죠. 셀트리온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박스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다시 한번 상승. 고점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고점을, 얘가 저점이죠. 얘가 고점 부분 확인해 주시고, 얘가 한 39만원, 40만원대, 얘가 30만원대, 30만원에서 40만원대 박스권 매매 확인. 그리고 고점 듣는 거 40만원대 저항 확인하시고요. 아셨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쉽지 않네요. 지수가 강하게 올라오지 못한 모습이네요. 그죠? 그죠? 반도체. 이재용이가 옥중 경영까지 닥치고요. 옥중 경영 쉽지 않죠? 이재용이 구석도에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당분간 좀 힘들어질 거예요. 삼성전자 사시면. 개인들이 너무 많이 샀어요, 여기서. 아셨죠? 개인들이 쉽게 올라가기 쉽지 않아요. 정말 공매도 금지해가지고 자금이 한 1, 20조 더 들어오지 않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수를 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는 공매도가 연장이 나오면 이 1000포인트 코스닥을 뚫을 거예요. 아셨죠? 공매도 연장이 나오게 되면 아마 더 뚫을 겁니다. 이 정부의 카드는 공매도 금지밖에 없어요. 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은 지금은 코스닥이 훨씬 더 가볍다. 대형주들은 쉽지 않습니다. 대형주들보다 지금은 코스닥 개별 종목들이 훨씬 더 좋다 보시면 되고, 대형주는 3200포인트까지 길 열려있다. 반도체보다는 뭐다? 공매도 금지가 나오면 예, 주가 탄력성 좋고요. 지금은 개별주, 예, 코스피보다는 개별주나 중소형주에 집중하자. 예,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는 당분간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13 보궐선거, 그리고 중요한 게 더 뭐예요? 이재명 지지율 장난이 아니죠. 예. 이런 관련주 종목들 잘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이런 관련주 종목 이거. 그리고 박영선 씨가 지지율이 이번 주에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박영선 관련주들 봐봐야 돼요. 대장주 제이씨현 시스템 종목 하나 보도록 할 겁니다. 아셨죠? 제이씨현 시스템을, 예, 이게 박영선 관련주거든요. 내일 시초가 공략하는 종목, 이 종목을 한번 봐보세요. 저가이기도 하니까요. 아셨죠? 예. 내일 시초가 종목입니다. 아셨죠? 예, 오늘 내일 시초가 종목까지, 시초가 공략보다 봐도 내일 종목까지 제이씨현 시스템까지 올려놨고요. 내일 이 시간에도 같은 시간에 올려놓을 테니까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공매도 금지 연장, 지수 바닥인가? 네, 지수 바닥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